Tribution, Ilzang, Karadunisan. I, wrath, have been asked to brief you on the circumstances surrounding your dispatch to Erodas. The High Council has entrusted this region to my command, so that I may oversee a mission of the utmost importance. In the age before creation, the Zelnag regarded an ancient artifact above all others for its immeasurable power. Name the Argus Stone. It is thought to be located within the fabled city of Taladom. We believe our observers have uncovered evidence of Taladonian ruins here on Eridus. A Terran expedition is also investigating the ruins. They defile the site with their presence and therefore must be eliminated immediately. Destroy the science building near the temple and then escort my ship. 오케 okay. 이목 o 가테런으로 a 터젤 k a 유적의 통제 o 회수, 프 o 토스 통제로 들어갈 때 a 즈레스 a 유적 k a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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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근데 얘가 또 심판관인데, 야 심판관이 스카 a 하고 다닌다 야아비 y 을 k a y 두고 야아비토는 어따 두고 정찰기 타고 다녀 예 어디 봅시다 어 야야야 어 스펙이나 한번 봐보자 장갑 3에다가 뭐 지대공 공격력은 20? 대공이 좀 약하네 기존 기존이 스카우트 0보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심판관인데 스카웃을 타고다녀? 보통 아비터 타고 다닐텐데 어이 보자 게이... 딴거는 다 있는데 게이터가 없네 아니 근데 또미네랄는왜이렇게 뭐 많아 아, 뭐야 여기가 가스 있고. 아니 뭐그 곳곳에 마린들이 이렇게 있어. 왜? 뭐야? 목지도발 훈련이라도 받고 있니? 아 근데 뭐 정찰을 쉽게 갈 수가 없겠네. 이곳저곳에 병력이 포진되어 있을 거 같습니다. 아이 뭐야? 거시. 얼야 뭐야 아이 무슨 터렛을 이렇게 도배를 해놨어? 얘네들 뭐야 아래쪽은 도배해놓고서 여기는 못뭐 띄엄띄엄 지어놨대 뭐지? 캐리어가 미리 올줄 알고 이렇게 도배를 해놓는 건가? 아한뭐이 정도면 되나나아뭐이 정도면 되겠지? 아니 뭐야. 시즌 모드도 할줄 알아? 야, 그래도 숲속 판정때문에 잘안 죽는다? 아뭐 별거 없네? 길이 정정 길이 더 오, 섬멸절할, 섬멸절할 때 이런 거 재밌는데 아군 전설이 투전 중입니다 방법도 해주고. 아니 뭐야 얘네들. 아니 뭐야 여긴또왜 이렇게 노다지야?

뭐, 여긴 또 수비병력이 없다, 야. 아이고야. 어이, 심판관 영번 가자, 가자. 뭐야. 야, 그래도 목소리는 지다야 뭐야, 쫄로 가야 돼? 야 가자. 아 근데 뭐 이렇게 많냐? 아 이거 뚫으려면 한참 걸리겠네. 아이 뭐야? 아 애들이 뭔 무지성으로 이렇게 있어? 여기가 또 언덕 뱃쪽이었나봐 어이, 뭐야. 어이, 뭐 이렇게 많아? 시즈가. 아, 아니구나, 여기 언덕이. 야, 여깄냐. 여깄구나. 아군 뭐 항상 말하다시피 초, 첫판에는 뭐 별거 없는 것 같아 <목소리> 자. 뭐야 끝 아니야? 끝이네?